는 단수예요. 단수요? 복수가 아닙니다. 복수는 셀 e l 인데 네. 얘는 자기 자신을 말하는 거니까 단수잖아요. 네. 근데 뭐 our 우리의 셀프 뭐 그러면 our self 가 되겠고요. 아, 네, f가 ves로 바뀌어그 다음에 너 이때는 너가 명사일 땐 you. 너가 형용사일 땐 your. 너가, 너가 명사일 땐 you. 너가 목적 경비일 땐 you, 너가 소유 개명사일 땐 yours 너가 재개명사일 땐 얘도 담수기 때문에 your self로도 나타날 수 있고, 복수요로도 나타날 수 있는데 복수는 your self분도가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주격이 되면 we가 되고 우리가 소유격이면 our 음. 우리가 목적격이면 us가 되고 우리가 소유 대명사가 되면 ours가 되고 우리가 주기 대명사가되면 아까 말했듯이 o u r s e l v e s 가 됩니다 오케이 그리고? 그 다음에 그들이 주격일 때는 they 그 다음에 그들이 소유격일 때는 their 오케이 그 다음에 그들이 무격격일 때는 는첫번가 어.. 육변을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거잖아요 여기가 Y 되네요 여기가 Y에요. 어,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은 R분의 Y가 돼요. 음, 그 다음에, 여기 똑같이, Y를 적어주고, X를 적어준 다면 여기를 R로 적어줄게요. 색상이 세트네요. R분의 X로 되어있는데, 어, 여기 밑변으로 이렇게 내려가니까, 이렇게 R분의 X가 돼요. 이제 삼계트랙스는, 어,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뭐냐, 더욱 작은 간격으로 이렇게 생산성이 증가한다고 했는데, 네. 곧, 곧 있으면 이게 다시 하락한다는 맥락에서 이게 맞는 것같고 네. 그럼 러여기서또 이제 얘네들 위의 내용들을 총 정리해서 여기 결과적으로라는 말을 쓸수으니까 C가 마지막으 여기도 이제 감그부정이가 A, D, E, O 마지널 한계 생성량 추가적인 일꾼에 대한 그게 감소하고